커피 반잔값 일하면서 우리는 사 년 넘어에 내 돈 들어가면 일하고 우리는 당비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.
그런 게 좋은 말이지.
전부 다 당원 한 분 한 분에 당원 한 분 한 분에 우리 서민들이 당원 한 분 한 분의 돈으로 우리는 하고 있는 이 정말 위대한 정당입니다.
그 우리가 몰랐던 거 아니야, 이런 거. 그 얼마나 좋은 말이야.
이천 원이라도 이천 원부터 있는데 이천 원 하는 거 처음부터 말은 안 해요.
어.
이천 원부터 있는데 하면 전부 다 돈 이야기하면 볼펜 던지고 가는 사람 대부분이고, 그러면 이제 이천 원부터 있는데 이천 원이 가장 불우이웃도 돕고 하는데 딴 당도 다 이천 원 기본이잖아.
음.
그래서 이천 원이면 무난하고, 예, 계좌를 받기를 기본으로 합니다. 계좌를.
음.
왜냐하면은 폰으로 하는 거는 자기들이 소액결제 한다 하고 폰에서 전화 오면은 십중 팔구 끊는 안 한다 하는 사람 많아. 마음은 해준다 해놔놓고는 그래.
백 퍼센트, 백 퍼센트.
그렇지만 해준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나 계좌번호 모른다 하는 사람들 그대로 저가서 놓치기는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일반으로 아 그, 그 사람을 만일 그걸 받아놔도 폰으로 받아놔도 안 해주면 그래도 일반 당원으로라도 올라가거든요. 일반 당원 우리 백만 당원 이십만 책임 당원 하듯이 일반 당원을 무조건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돈 이야기 해보고 안 하는 사람 일반 당원으로 가는 거고, 책임이라도 계좌는 확실하고, 예. 그래도 계좌 모른다 하고 일하는 사람은 아이 그럼 대신에 일하는 게 아니고 폰으로 그럼 해주시려면 이렇게 해가 일단은 받아요. 그래 폰이든 계좌든 다 받는데 우리는 계좌 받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, 예. 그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조금 돈 낼 수 있는 사람들은 이천 원부터 있는데, 예, 저희들은 돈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뭐 한 만 원 할까, 예, 이래서 하면서 이러면 뭐 그럼 한 오천 원 하이소, 또 어떤 사람 만 원 하이소 사고 이러고, 어떤 사람은 안 해줄라 하는 사람 겨우 이천 원이 뭐 가장 무난 안 합니까? 해줄까 하면 하이소 이러거든. 그러면 체크 빨리 받아봐야 돼. 말, 말 나왔을 때 그럼 체크합니다. 이렇게 해가 체크해가 그러면 뭐 뭐 어짜고 어짜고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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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 어짜고 어짜고 이리 이리 그래가지고 한 사람 받으려고 하면은 예, 사 단계를 거치고 입이 입을 씹으려야 되면 하루 정도로 있잖아요. 몇백 명을 상대하면은 밤에는 끌끌하게 목이 다 쉬어요. 그래가 봤는데 그거 진짜로 그지 서명 받고 책임 당원이든 일반 당원이든 노력은 똑같아요. 말, 말을 씹으려 갖고 받아내는 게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런 단계인데 다른 데 하는 거는 보니까 있잖아요. 사람들이 횡단보도에 있잖아요. 앞에 딱 앉아 있으면 예, 앉아 있는 사람 한 둘이 우리는 삐끼를 하거든요. 전단지를 줘가지고 모시고 와가 또 설명해가 받고 이런 거를 우리는 다 하잖아요. 그러면서 여러치 오면은 내가 혼자는 못 받으니까 나는 받으면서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다 밀어주잖아요. 이쪽으로 가세요, 이쪽으로 가세요 이래가 딱 해주잖아요. 그래가 우리 분점도 차리거든요. 분점을 차리면은 한 군데서 받는 것보다 다른 지역에도 못 받을 사람들도 받기 때문에 합회가 합산하면 더 커요. 그런 식으로도 하고, 다른 데는 보니까 예, 어떤 데는 책임 당원이 더 많고 서명 한 사십 명 받으면 뭐 일반 책임 해가지고 몇 명 못 받아도 책임이 더 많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자세히 보니까 있잖아요. 사람들이 있잖아요. 횡단보도에 한 오십 명 올, 우르르 갑니다. 가는데 전부 지나치고 우리처럼 호객을 안 하니까 그제. 요, 요 전단지를 주면서 이쪽으로 인도를 안 하고 예, 딱 앉아가 오는 사람 지발로 걸어오는 사람 그거는 백발백중 받는 거라 예. 그러면 일반 당원을 받던 서명하고 나면 일반 당 자기가 원해서 오는 사람인게 싹 다 지나가요. 한 오십 명이 우르르 가는데 다 지나가고 딱 앉아가지고 오는 사람 딱 받는 게 그거는 어, 어, 오야보이들만 받은 게 일반 당원 내지는 책임은 무조건 하는 거라 예. 그 중에서 책임해주면 받고 그러면 뭐 한 서명 한 육십 명 받으면 일반 당원 뭐 한 여덟 명 받고 그 다음에는 저, 저, 그 다음에 뭐 책임 당원 뭐 한 여덟 명 이리 받고 동대 동으로 이리 받는 기라. 그거는 어, 와서 자기 자발로 해가 오는 사람은 무조건 다 받는 거라. 그러니까 우리들하고 틀린 게 우리는 백 몇십 명씩 받는 거는 예, 무조건 서명대로 모시가 서명하고 나면 일반이든 당원이든 책임이든 물에 반반이듯이 물반 고기 반이듯이 둘 중에 하나는 다 해주고 가는 거라 예. 서명만 하고 나 공무원이라고 못한다 사고 아 나 이거만 할게요 당원은 안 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빼고 나면 둘 중에 하나는 당원이든 책임이든 다 해주고 가는 기라. 그래서 우리가 숫자가 그리 나오는 거예요. 오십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 나오는 게 서명에 오십 퍼센트가 나오는 게 일반도 중요하거든요. 당원 수가 머릿수가 많아야 안 됩니까? 그래야 우리, 우리 공화당 하면은 전부 다 호응을 해줄 거 아닙니까 언제는. 그래서 저희들이 하는 방법이 그렇습니다. 그래 그렇게네 뭐 땅 방법도 없고
그것도 대구니까 가능하다니까.
뭐 대구니까 가능도 아니고 예.
아니, 뭐 시도해 볼 만하지.
사실은 예 우파에 아니 우파라고 우파의 성지고 뭐 대구니까 카지 예. 대구 다 안 해줍니다. 그 말도 다 못합니다.
아니, 얘기를 듣고 보니까 사실 우리는 전단지를 그냥 전단지 돌리기만 목적으로 해갖고 돌리고 사실 나도 그냥 주고 끝내.
어. 예. 그래.
근데 주면서 서명으로 인도하기가 참 어려워.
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어 아니 삐끼인데 내가 보니까 아니 내가 그걸 보니까 이렇게 하면서 마음이 전달이 돼.
그래 해, 그게 연결이 되지. 예. 어, 삐끼. 언제는 우리는 홍보합니다. 어, 어.
사람하고 얘기를 하면서 이 사람하고 눈을 맞추니까 마음이 전달돼서 오게 하는 거야.
그래, 이, 이거 한, 어, 그, 음,
근데 우리는 주고 여기 단절이야. 사실 나도 그랬거든.
음.
딱 주고 나서 어, 더 이상 못 어, 진전이 안 되는데 이 사람 여기는 주고 어, 이거 끌고 가는 거야.
그만 뭐 읽어만 봐라 이거잖아. 그럼 관심도 안 가지지. 우리는 이, 이거 한번 읽어보실랍니까? 하면서 주면서 그러면서 어, 이제 인도를 하거든.
어.
그러면은 썩 와가지고 그러면 요 서명해 주실랍니까?
마음이 마음이 가네 여기는.
그때부터 설명이 들어가는 게라.
어.
우리가 대법원에 우리 공화당에서의 십일 차로 이백오십만 불을 넣어놨습니다. 일월 십일일 날에 이걸 이제 십이 차로 갑니다. 하면 아 그래요 하면서 그러면서 우리 공화당은 어 그러고 우리 공화 지금 예 우, 우측에서 싸우고 있는 정당 행동하는 정당 우리 공화당 뿐이지 않습니까?
뭐 되게 인간적인 대화를 하는 거야 여기는.
어제 아래가 이십칠일 같은 경우도 비가 그리 오는데 예, 우리 서, 전국에서 와가지고 코로나 전국이라도 거리 유지하고 K 방역 준수하면서 곳곳에서 우리가 집회를 했습니다. 그 비 오는데도 이렇게 행동하는 우파 정당이 어디 있습니까? 그렇게 하루 종일 설명을 하니까 목이 다시는 거예요. 그래 수긍을 하니까 아, 예, 우리 공화당에 입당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당장 해주지. 그 다음에 삼 단계가 이제 그러면은 예, 우리는 사 년 동안 일하고 있는데 오늘도 한 번씩 우리 컵라면 끓이 먹어가면서 내 시간 내가면서 다 직장인들이라도 시간 내가 일합니다. 사 년을 일하고 있습니다. 그래 요거 이천 원이면은 저희들은 그래도 콩나물 한 봉지 값이지만 저희들에게는 그래도 큰 힘이 됩니다. 우리 공당 아닙니까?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불우이웃도 없는데 대통령 구할 때까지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아, 눈물 난다.
이래가지고 굽신굽신 해가 이천 원을 받습니다.
진짜,
내가 어떤 데는 어떤 데는 있잖아요.
진짜 마음이 엄청 감동이야.
볼펜 집 던지고 가면은 내가 그 이천 원짜리 내가 그 막 하루에도 몇백 해주고 싶은 생각이 다 듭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만 원짜리 해주고 어떤 사람은 십만 원도 해줍니다. 만 원짜리면은 그래 만 원짜리 같으면 예, 이천 원짜리 다섯 명 받는 거하고 같거든요.
지난번에 십만 원 나왔다고 막 방송 나왔잖아.
그래도 뭐 오천 원도 받고 삼만 원도 해주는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은 막 진짜 우리가 막 그날은 덩실덩실 춤을 추고 난리다.
그러니까,
그런 게 우리가 그지 이 퍼포먼스 하고 하는 게 힘을 얻기 위해서 스무 명 되면은 스무 명도 하고 삼십 명 언제는 또 계좌 받으면 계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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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공화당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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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좌가 중요하잖아요.
어, 아,
이제 계좌 계좌 합니다.
어,
이래 하는 거는 어이 어이 계좌 계좌 계좌.
와, 살아있는 것 같아, 여기는 진짜.
어 그래가지고 우리 사진에 그제 그래 하고 유튜브도 즐겁게 하거든요. 우리가 전부 다 나와가지고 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진짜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공화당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그래 하고 나면 막 즐겁고 재밌고 있잖아요. 막 우동 같은 거리가 막 그래 하고 또 얼른 가가지고 나는 미 가면서 해야 안 되나 불이면 불일락 하면 무엇이 만두고 만두고 무엇이고 물기라도 사가 와가 미 가면서.
강사로 초빙을 해야 돼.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는 그
이런 걸 찍어야 돼. 아이고.
대화를 하- 하고 하소연을
예.
살아있는 말.
하는 거야.
그러니까 우리가 하루 종일 맨투맨 하고 나면 내가 예 우리 신랑이 당신 요새 노래방 댕기나 이런다니까 예.
어. 그리고 전국이 내가 딱 들으니까 일단 사람들한테 눈을 맞추고 마음을 데리고 오는구만.
예, 전국 인자는 다 살아나고 있어요. 예, 열고 국민 속으로 대표님 말씀대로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제 알리는 게 최고 아닙니까?
그리고 사람 죽은 다 죽은 죽은 정당이야.
박근혜 대통령이 오로지 사 년 넘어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위해서 싸우는 정당이라는 걸 알릴 수 있으니 전단지 당보가 또 더 중요하지. 저는 또 당보를 또 억수로 돌리거든요. 돌리면서 또 와가 사진 찍고 또 받고 막 하루 종일 나는 막 진짜 발이 안 보일 정도로 하거든요. 그, 그래 하는데 당보 이것도 중요해요. 어떤 날은 당보가 우리 너무 잘 돌려가지고 당보가 항상 떨어집니다. 대구는.
음.
몇천 부씩 막 한 번에 몇천 부씩 나가니까 그래가지고 당보가 없으면 예, 말로 가지고 다 시부려야 안 됩니까?
한번 강의를 들어야 돼.
그랬는데 당보를 주면서 이거 한번 읽어보실랍니까? 이러면서 또 어떤 사람 이해가 안 되고 팍팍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요거 읽어보시고 예, 집에 가서 이해되시면은 언제라도 우리는 서명대로 차리니까 오시가 해주시면 됩니다.
이거 한 장은 좋아.
이러면 읽어보고 오는 사람은 또 해줍니다. 또 가면서 처음에 들어보고만 가거든요.
가지고 가.
지나치가 가도 다 듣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올 때는 해주는 거예요. 그래가 다음에는 일반 당원 했다가 아 그러면 저번 아 그래 당원 하셨어요. 그러면 혹시 이천 원이라도 해주시면 안 돼요? 이러면 또 해주는 분이 있고.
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, 우리 공화당.